어제 산 거잖아. 3만 원인데 25,000원까지 드릴까요?
어?
자연산 대어도 있고.
이거 대하는 얼마씩?
5만 원. 만 원이에요. 10,000원, 10,000원이에요.
왜 이렇게 배를 다 갈라놨대요?
드시기 편하라고. 집에 가면 손질할 필요가 없잖아. 드시기만 하면. 한 번짜리 10,000원이에요. 키로에 2만 원이에요.
까봐달라면 까봐드릴게요.
떨이 떨이.
까봐달라면 하나 까봐줄 자신 있어요.
자, 알배기 꽃게 떨이.
사이즈가 큰 거잖아요. 이렇게.
뭔 차이야 이거고 이거 뭔 차이인데 이거.
사이즈가 작지?
꽃게 떨이 떨이.
걔가 보면 사이즈가 작잖아요.
꽃게 떨이 하셔요.
게 잡수고 이런 거는 큰 거 잡수세요.
용원이 싸게 드릴게.
저 2만원짜리 18,000원, 작은 거는 15,000원, 큰 거는 10,000원.
떨이. 자, 이거 알배기 떨이 하세요, 떨이. 자, 알배기 떨이. 고기 떨이 하세요, 떨이. 알배기.
자, 꽃게 가세요. 알배기 꽃게요.
똑같아요, 15,000원.
자, 싱그란 꽃게요.
꽃게 떨어지면 줘, 삼촌.
꽃게 가세요, 꽃게.
이리 와봐, 삼촌. 이거 싸게 줄게. 빨리 와봐, 삼촌. 다 똑같아요. 떨이.
꽃게 10,000원씩이에요. 꽃게 10,000원씩. 꽃게 10,000원씩. 키로에 10,000원씩. 주비.
낙지는 어떻게 파세요?
낙지요? 3마리 10,000원.
세 마리 10,000원이요?
5마리 20,000원.
다섯 마리 20,000원이고.
10,000원, 2만원짜리 15,000원.
키로에 2만 원.
그건 많이 달래요?
고기 맛이 나.
키로를 많이 달라고요?
많이 줘야지.
아, 이거
1kg 덜어 많이 없고. 이거 찢어서 돼요?
아니, 이거는 두 마리 10,000원, 다섯 마리 20,000원.
아, 좋네.
그럼 15,000원이라요. 여기 의자 딱 들면은 있어. 삼식이 10,000원. 삼식이는 10,000원. 우리 큰 거 좀 찍지.
예.
안 나가. 키로 35,000원, 3만 원. 대신에 좀 많이 봐가지고 나가.
아, 예.
엄청 굵어요, 이거. 이런 거 35,000원.
글쎄, 어우.
웬만한 건 3만 원.
야, 예. 이런 게 3만 원이야?
응? 그냥 웬만한 거 이런 것만.
35,000원 큰?
이런 거 35,000원. 키로에.
어.
하늘이 맑아진다. 하늘이 맑아져.
먹고 가려고. 먹고 가면서 저기
1kg만 주세요. 잡술 거?
아, 얼마씩이에요, 이거?
키로에 15,000원이에요.
어우, 다 싱싱하네, 그냥 살아가지고.
살았지요.
가오리 굳어요.
엄마, 숙회도 하나 잡숴봐. 숙회도 살이 꽉 찼으니까. 이제 끝물이에요, 꽃게.
그래? 언제까지 나와요?
이제 날치로 영하권으로 떨어지면
끝물은 무슨 끝물은 끝물이요. 내년까지 계속 나오지.
없어요, 엄마.
나오지.
아, 정말.
<laughs>
아유, 그냥 손님이 그렇게 믿고 싶으면 믿으셔. 꽃게 하셔요. 키로에 15,000원 드려요. 암꽃게 이제 마무리예요. 끝. 이제 내년 봄이나 잡숴야 돼, 활개는. 4kg 하시면 5만 원에 드릴게요. 차비나 떼드릴게. 차비. 알이요? 알 들었을까 해서 이렇게 옆구리까지 다 찼어요. 겨울인데. 얘네들도 이제 겨울잠 자러 들어가려고요. 있는 대로 다 살을 비축해놨어요. 키로에 10,000원, 10,000원.
이건 뭐 볼락이에요?
예.
아, 한 채반에 얼마예요, 이거?
10,000원이요.
10,000원씩.
2만 원, 3만 원, 5만 원이요.
어우, 대화가 좋다.
네, 3만 원이요.
얘 1,000원 맞이했네.
삼치요? 네.
이게 뭐예요? 삼치?
네.
되게 크다. 얼마예요, 이런 거?
3만 원, 4만 원이요. 한 마리.
박대 아니에요, 이거?
박대요. 자, 큰 거는 서대.
이게 2만 원이요?
2만 원. 마시고 짧아.
이건 강성돔인가요?
네, 2만 원. 얼음도 2만 원. 얼음도
네. <laughs> 얘가 인기가 별로 없나 봐. 큰 게 더 가격이 똑같네. 안 그래요?
그 대신 또 마리수가 적잖아.
아, 그렇구나.
네, 마리수 조금 났어요.
얘네들 어떻게 써먹어야 맛있어?
그냥 구워 드시는 거예요. 그냥 소금 살살 뿌려서 구워 먹어도 돼요. 아니면 그냥 탕이나 조림도 맛있고.
간재미는 어떻게?
2만 원씩이요. 크면은 3마리, 좀 작으면 4마리씩.
가격은 똑같고요?
네. 유채반 하시면 3만 원 드려요.
매운탕 끓여 먹는 거예요?
아니요, 구워 드시는 거예요.
아, 구워 먹는 거예요?
예.
엄청 맛있어요.
갖다 드셔. 5,000원만 내요, 아버지.
웅어구나, 이게 웅어.
웅어 5,000원.
다 있어. 5,000원. 떨이.
이게 임금님 만드시는 건데.
떨이 하시 떨이.
그러니까.
네.
이게 언제가 제철이에요? 웅어는?
더 있어야 돼요.
봄에 나오는 추울 때?
추울 때. 지금부터 이제 조금 있으면 시작해서 봄까지.
그게 10,000원이에요?
네. 지금이 제철이라 맛있어요.
이거 무 넣고 끓여 먹어.
신김치가 제일 궁합이 좋아요. 신김치 아니면 무 넣고.
어이구, 많이 파세요. 오.
신같이 제가
오늘 얼마씩?
오늘이요? 85,000원. 아유, 오늘 추워서 손님이 안 나와.
아유, 저기 밖에는 진짜 힘드시더라고.
5만 원 드려요. 네, 다 이사했어요. 여기 3년에 한 번씩 다 이사해요.
아, 그래?
네.
<laughs> 조금만 더 넣어줄게. 가다가 차도 월판이야. 네, 박스 안에 있으니까. 자, 우리 이제 한번 요즘 연말이니까 올해는 이제 겨울에는 방어가 제철이거든요. 네, 대방어 큰 거.
아, 이건 대방어고.
네, 이건 대방어, 이건 중방어거든요.
가격이 좀 다르죠?
네. 근데 소방어는 조그만 거는 이런 거는 키로에 3만 원씩. 뭐 2만 원, 이런 거 한 마리에 2만 원, 키로에는 3만 원. 중방어는 35,000원, 대방어는 현재 4만 원이거든요.
키로에 그런 거죠?
네, 키로에 1kg 기준으로. 네. 그래서 보통 한 7kg 이상 되거든요. 7kg부터는 키로에 4만 원, 7kg 이하는 35,000원, 중방어는.
얘는 갇혀 있는데 얘는 제일 큰 건가 봐요?
얘는 지금 큰데 한 7kg 나와요. 예. 근데 성질이 보통이 아니라 받아놨어요.
아, 얘네들 힘이 좋더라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그물에 갇혔다는 느낌으로 가만히 있어요.
이건 저 작은 발인가?
아, 예, 작은 발이라고 했는데 자발이라 그러죠?
자발이.
네, 자발이. 네, 대왕 자발이.
좋다.
자발인데 요거는 이제 키로에 저희가 6만 원 받아요. 6만 원, 7만 원대. 비싸야 한 7만 원? 네. 보통 지금 6만 원 받는데. 그리고 이제 죽상어도 왔어요. 오랜만에 죽상어.
상어.
네, 우리 이제 방어 들어오면서 같이 자연산이라 들어와요.
상어 중에 이게 죽상어가 제일 괜찮은 거 먹는데.
괜찮아요. 막 큰 거는 40kg, 50kg짜리도 있어요. 근데 그러면 요런 거는 보통 이제 제사상에 많이 올리니까 사이즈가.
그럼 이거, 아,
그래서 사이즈가 작은 걸 찾는.
얼마예요, 이거?
얘는 1kg 5만 원이에요. 네, 1kg 5만 원. 이게 한 1kg 정도 되거든요.
그래요?
그리고 광어는 요즘 키로에 3만 원.
광어는,
3만 원 양식이거든요. 자연산은 키로에 4만 원.
아, 요건 자연산이고.
네. 네. 이런 게 자연산. 자연산도 이게 자연산이죠. 이렇게.
색깔이 좀 다르네, 또?
네, 요거는 이제 배가 하얗죠.
예.
네, 그리고 양식은 배가 점이 있죠, 많이. 예, 아무거나 잡아도 배에 점이 있어요. 네, 자연산은 키로에 4만원. 양식은 요 사이즈가 현재 35,000원 사이즈예요. 그리고 요 정도 사이즈는 키로에 3만원. 네, 키로에 3만원. 그 다음에 오랜만에 한번 보여줄까요?
그러죠.
찰광어.
아, 철광어.
오, 찰광어. 간만에 한번 나왔어요.
아, 철광.
도다리처럼 살이 찰지다 그래서 찰광어라 그래요. 네, 요거는 키로에 4만원. 네, 1kg 4만원.
네, 이거 대방어예요.
그리고 도다리.
이거 삼촌 오늘 죽은 거 안 떠요. 다 살아있는 거 잡은 거예요.
도다리 키로에 4만원.
네, 요건 4만 원.
강도다리.
강도다리.
네, 요거 25,000원.
예, 그 다음에 새꼬시. 도다리, 강도다리 새꼬시. 얘는 키로에 3만원. 네. 그리고 우럭 나왔어요. 우럭. 우럭은 1kg 25,000원. 네. 1kg에 25,000원.
꽤 크네, 그래도.
네. 크죠? 네. 그 사이즈는 커요. 요거는 이제 대방어 뜬 거고요. 요게 중방어 뜬 거예요. 이제 한 접시씩 이렇게 나눠서 팔아요. 왜냐면 바쁘다 보니까 이렇게 잘라 팔거든요. 대방어 국내산으로 똑같습니다.
이게 맛이 다른가, 이렇게 가격 차이가.
그렇죠. 왜냐면 중방어 두께가 틀려요. 사이즈가. 생긴 것도 틀리고. 네.
색깔이 다르네.
네, 색깔도 틀리고 뱃살 부위도 크기도 틀리죠. 얘는 보통 이렇게 몸살에 살짝 붙어 있잖아요. 근데 대방어는 사이즈가 틀려요. 이렇게 두께가. 사이즈 배꼽살. 공은 배꼽살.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뻘락지 나오고요. 뻘락지.
몰랐어요.
예.
크다.
응? 이게 뻘락지예요. 큰 거.
그거 얼마예요, 이거?
지금 한 마리에 15,000원. 한 마리에 15,000원.
야, 이런 거 먹을만 할 것 같아요?
이거는 샤브샤브에도 맛있고 탕탕이에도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탕탕이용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같은 국산인데, 예.
아, 좀 차이구나, 씨알이.
예, 요거는 두 마리 15,000원. 두 마리. 국내산은, 중국산은 두 마리 10,000원. 네. 근데 요거는 국산 두 마리 15,000원짜리. 아무래도 이제 비교가 되겠죠? 큰 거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뻘락지 대자, 소자. 네. 이렇게 잡아서 바로바로 뜨는 거 이렇게. 네.
아, 이렇게 얘를 잡아가지고 열어놓은 거구나.
그렇죠. 이건 이제 뼈를 있으면은 손님이, 예, 보이니까. 그럼 네.
도미는 어떻게 해요?
도미는 1kg에 3만원. 1kg에 3만원.
아, 이게 아직도.
아, 이제 한 4월달, 3월달, 4월달 되면은 복이 많이 나와요. 여기 소래포구에. 그러면 이제 참복, 이게 참복 오리지널 자연산이거든요. 여기 보면 점에 이게 까만 게 있죠. 꼬리 지느러미 이렇게 까만 거는 다 자연산이고요. 이렇게 백색은 이 크기가 백색, 하얀 거는 양식이고. 요거는 이제 자연산 저희 소래에서 나온 거 직접 해놓은 거예요.
이게 박제한 거예요?
네, 박제 제가 해놓은 거예요. 저희는 이제 복도 하니까.
그거 전문하니까 제가.
<laughs> 뭐,
2023년 다들 어려운 경기, 24년도 어렵다는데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또 소래포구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왜 홍게가 나왔네? 이거 어떻게 파세요?
오세요. 25,000원.
한 두 마리 올라가네.
두 마리, 세 마리.
이게 맛있더라고.
네?
이게 맛있더라고.
네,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10,000원 드려요. 구경하세요. 조기도 좋고 홍게도 좋고 조기도 이리 좋아요. 손도 다 되고 안 다 돼요.
이런 거는 어떻게 팔아요? 키로에 6만 원이에요.